We're laying silently 'cause some things are better unsaid. I'll leave those words in my head. Naked as the day you were born, and you're looking at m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메이크업이 싹 다 돼 있는 상태죠. 제가 처음으로 렌즈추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원래 시력도 나쁠 뿐더러 그리고 약간 메이크업마다 렌즈를 조금 바꿔 끼는 그 분위기에 맞게 렌즈를 끼는 걸 좋아해요. 특히나 요새 빠져있는 게 홍채 렌즈. 홍채 렌즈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특히나 오렌즈 Spanish 시리즈를 너무 좋아했는데 오늘은 조금 좀 더 화려한 느낌? 혼혈 렌즈의 홍채 렌즈 이 친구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아일랜드 제품입니다. 역시 신상을 제일 먼저 보여드리는 게 가장 좋겠죠. 지금 착용하고 있는 렌즈가 아일랜드 그레이 친구예요. 진짜 저는 이 친구 보자마자 그래픽이 완전 너무 특이한 거예요. 그래픽이 뭐라 해야 되지? 이때까지 볼 수 없는 뭔가 신비로운 그런 느낌? 그런 신비로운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착용해봤는데 진짜 이 렌즈의 디테일이 너무 대박인 것 같아요. 처음에 이렇게 그래픽만 보고 아, 그래픽이 너무 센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근데 착용을 하면은 이거 웬걸? 너무 자연스럽게 뭔가 그 신비롭게 분위기를 변화시켜준다고 해야 되나요? 근데 부담스럽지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요새 이 친구 데일리로 착용하고 있거든요. 홍채만 딱 분위기를 딱 변화시켜주기 때문에 어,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데일리로 착용 가능한 템이에요. 정말. 초미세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리얼하게 이국적인 홍채를 표현할 수 있는 렌즈예요. 사이즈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정말 자연스러운 사이즈예요. 십이 점 구여서 어, 굉장히 그래픽이 화려하지만 어, 사이즈가 완전 적당한 느낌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데일리로 즐길 수 있어요. 이미지 사진 보면은 진짜 그 눈 확대한 사진 있잖아요. 그거를 완전 너무 재현을 잘 시킨 그런 렌즈? 제가 며칠 전에 진짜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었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제 이렇게 눈 보면서 어, 렌즈 너무 자연스러운데 특이하고 되게 예쁘다고 어디 거냐 그래서 아일랜드 해주고 왔습니다. 특히나 지금 제가 착용한 이 그레이 친구는 시크? 어, 굉장히 시크해 보이죠? 요 굉장히 시크하면서도 화려하고 요 이국적인 눈빛? 그런 매력을 뿜뿜할 수 있는 그런 렌즈예요. 이 친구는 총 세 가지 색상입니다. 제가 지금 착용한 그레이 친구, 그다음에 코발트 친구, 마지막으로 브라운까지 총 세 가지 색상이거든요. 지금 얼른 다른 색상도 어떤 매력을 뿜뿜하는지 지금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제가 지금 렌즈를 바꿔왔습니다. 지금 착용한 렌즈는 아일랜드의 코발트 친구입니다. 어? 왜 블루가 아니고 코발트지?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블루는 약간 조금 밝은 파랑의 느낌이라면 이 코발트는 밝은 남색? 코발트 색상으로 왜 지었나 했더니 아, 착용해보니까 딱 알겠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남색 같은 렌즈는 처음 껴봤거든요. 오묘하면서도 되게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 데일리로 다닐 때는 블루 렌즈는 좀 잘 안 끼는 편이거든요. 너무 튀는 느낌이 들어서. 근데 이 친구는 데일리로 너무 짱이다. 되게 세련돼 보여요. 그쵸? 물론 저 말고 제 눈이요. 굉장히 이렇게 막 밝고 통통통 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차분해 보여요. 음. 그래픽이 보이긴 보이지만 아무래도 색상 자체가 아까 그레이 친구보다 조금 어두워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픽이 아까처럼 완전 도드라지는? 완전 어, 튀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브라운도 어떤 느낌일지 너무 궁금해요. 얼른 바꿔 끼고 올게요. 브라운을 착용하고 왔습니다. 브라운은 워낙 지금 제 머리 색상이랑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이어가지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제 머리 색상이 워낙 그 흔한 갈색이라고 <laughs> 해야 되나요? 호불호 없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특히 이 색상이. 그러니까 렌즈가 어, 그래픽이 막 엄청 화려해도 막상 착용하면 자연스러운 친구들이 있어요. 특히 이 아일랜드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밝은 느낌의 브라운보다는 굉장히 은은하고 자연스러워요. 그윽한 느낌도 있어요. 그레이라든지 코발트 친구에 비해서는 데일리로 진짜 안성맞춤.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뻐. 특히 지금 이제 또 페스티벌이잖아요. 음. 페스티벌 때 이렇게 저처럼 지금 파츠를 붙이고 이렇게 하고 이 렌즈 착용하면은 완전 짱일 것 같은데요? 뭔가 Spanish보다 조금 더 그래픽이 있는 친구를 찾는다 하시면은 이번 신제품 아일랜드 추천할게요. 심지어 지금 원 플러스 원이거든요. 이거 놓칠 수 없습니다. 이만 오천 원인데 원 플러스 원이니까 완전 음 무조건 그레이 친구는 살 거고, 데일리로 더 자주 착용하신다 하시면은 저는 브라운을 더 추천하고 싶고, 뭔가 세련된 느낌을 어, 장착하고 싶다 하면 코발트 친구를 추천하고 싶어요. 오렌즈의 완전 베스트셀러인 친구를 지금 껴보겠습니다. 헉, 뭔지 너무 궁금하시죠? 지금 빨리 분위기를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착용할 렌즈는 오렌즈 러시안 실버입니다. 러시안 실버는 진짜 워낙에 너무 유명해서 뭐 제가 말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오렌즈에서 혼혈 렌즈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른 게 저는 러시안 실버, 러시안 골드 친구들이거든요. 렌즈의 그래픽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직경도 큰 편이 아닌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끼면 딱 분위기가 바뀌는 느낌? 눈에 색을 혼합시켜준다고 해야 되나요? 끼면 분위기 자체가 너무 달라지는 거예요. 봤을 때는 그렇게 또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렌즈예요. 오렌즈 하면은 완전 전설의 혼혈 렌즈템 있잖아요. 러시안 벨벳 시리즈. 그 친구의 one day 버전이에요. 아무래도 one day니까 좀 더 청결하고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저는 여행 갈 때 one day 친구들을 좀 챙겨가는 편이거든요. 여행 갈 때 이제 뭐 구경 다 하고 나서 방에 들어가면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렌즈를 또 뽑아가지고 이렇게 씻고 이렇게 넣고 하는 게 너무 귀찮아요. 여행 갈 때 써도 굉장히 괜찮은 렌즈인 것 같아요. 이 친구의 다른 색상인 골드 친구도 빨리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그래픽은 진짜 단조롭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진짜 부드러운 느낌? 음. 제가 앞에 보여드렸던 아일랜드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보여드릴 친구는 심포니 친구거든요. 그 친구들에 비하면 진짜 그래픽이 단조로워요. 렌즈 알만 봤을 때는 너무 밝은 거 아니야? 어, 너무 꼈을 때 진짜 너무 이질감 들면 어떡하지? 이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딱 모양만 봤을 때는. 근데 꼈을 때 진짜 너무 자연스러워요. 데일리 렌즈만 착용하시던 분들이 아 이제 좀 질렸어 데일리 렌즈가, 그래서 이제 좀 혼혈 렌즈라는 걸 좀 도전을 해볼까? 라는 그런 시기가 좀 있잖아요. 데일리 렌즈만 착용하다가 혼혈 렌즈로 가면은 뭔가 내가 내 눈이 아닌 것 같고 뭔가 너무 부담스러운 것 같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는 혼혈 렌즈이면서도 굉장히 자연스럽기 때문에 저는 혼혈 렌즈 입문자 템으로 이 친구를 추천해요. 어, 이 친구는 이제 여기서 리뷰를 마치고 이제 그 다음에 화려함의 끝판왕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픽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진짜 좋아하실 템이에요.
렌즈를 바꿔왔습니다. 지금 착용한 렌즈는 심포니예요. 기존에 착용했던 친구들보다는 그래픽이 조금 더 화려한 느낌? 음, 그래픽도 화려하고 직경도 어, 아까 착용했었던 거에 비해서 조금 더 큰 편이에요. 십삼 점 오 정도 됩니다. 화려한 렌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지금 요새 또 이제 축제 기간이잖아요. 페스티벌 기간이니까 어, 뭔가 화려한 느낌을 뿜뿜 주고 싶다 하시고 싶은 분들한테는 심포니 추천합니다. 이게 그린이라고 해서 부담스럽지 않아요. 완전 초록 이런 느낌이 아니라 골드와의 조합으로 진짜 되게 오묘한 느낌? 어, 제가 그래서 약간 그린 색상인데 초록도 아니고 그렇다고 브라운도 아니고 이런 느낌을 찾고 있었거든요. 이게 딱 그 색상인 것 같아요. 심포니만의 큰 매력은 화려한 그래픽뿐만이 아니라 짙은 컬러의 서클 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눈동자 라인을 딱 잡아줘요. 눈이 좀 더 선명해 보여서 조금 더 뭔가 깊어 보이는 그런 혼혈 렌즈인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고민이다. 다 너무 예뻐서 축제 때 뭐 끼고 가야 될까요? 컬러는 총 세 가지입니다. 그린, 그레이, 헤이즐 세 가지 색상이고요. 지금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이에요. 이만 오천 원에 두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완전 최고죠. 착용한 색상은 그레이입니다. 겉에가 약간 블루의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완전 그레이 느낌보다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레이 블루? 그런 느낌? 심포니에는 블루 렌즈가 왜 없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그레이가 이렇게 봤을 때도 그레이 느낌도 나고 또 이렇게 봤을 때도 블루의 느낌이 나고 엄청 오묘한 컬러입니다. 그래서 쿨 쿨한 느낌의 렌즈 찾고 계시다면 이 그레이 친구도 추천합니다. 그럼 이제 심포니의 마지막 컬러인 헤이즐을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헤이즐 너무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 오, 너무 예뻐. 이 심포니 컬러 자체가 음, 세 가지 색상이 조합이 돼 있는 렌즈예요. 그래서 헤이즐이라고 해서 완전 갈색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보면은 갈색이면서도 붉은기가 나면서도 핑크빛이 나거든요. 지금 약간 어떤 느낌이 나냐면 그 트와일라잇 있잖아요. 그거 보면 그 딱 그 느낌의 눈색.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픽이 많으면 약간 눈이 조금 불편한 친구들이 좀 몇 번 있었기에 아, 이 친구도 조금 불편하면 어쩌지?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어, 이 친구는 불편하지 않아요. 물론 렌즈라는 게 개인차가 있죠. 어떤 분은 이 렌즈가 편한데 다른 분은 이 렌즈가 좀 불편할 수도 있고 개인차가 있을 수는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렌즈가 어, 굉장히 편해요.
특히 오늘 이 치크랑 이 렌즈 색이 너무 잘 어울린다. 음. 이렇게 해서 오늘 렌즈 리뷰는 끝났습니다. 페스티벌 할 때 어떤 렌즈 착용하실지 고르셨나요? 쭉 착용해보니까 조금 고민이 되긴 했지만 아일랜드를 착용할 것 같아요. 아일랜드를 착용하고 파츠 잔뜩 딱딱딱 올려서 페스티벌 갈 것 같아요. 헉, 여러분들은 어떤 렌즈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어 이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납시다.